어, 오늘 날씨 착각했네. 여름아, 이쪽으로 와. 어, 바람이 불고 오늘은 좀 추워요. 착각했어. 어, 날씨가 왜 이래. 괜찮을 줄 알았더니 아우, 춥다. 바닷가 근처에 달맞이 공원에 나왔는데, 오, 제법 못 있겠다. 추워서. 여름아, 이리 와봐. 오, 바람이 제법인데? 즐거워. 많다. 갈매기 보자. 추워. 여기는 음악 부스대가 있는 곳이에요. 저 음악 부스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오월에서 시월 아직 멀었네. 분수호수. 여기가 분수호수라고 하네요.
내려갈 수 있겠어? 여름이? 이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 여름아. 조심해. 천천히. 이제 기다려. 어, 거기서 기다려. 옳지, 기다려. 기다려. 어, 꽃이다. 아, 수선화인가 봐. 와, 수선화들 여기서 보네. 와, 어, 미니 수선화. 야, 여기 미니 수선화가 있었네. 밟지마, 꽃. 여름아. 어, 미니 수선화가 있었어. 갈매기들 보자, 우리. 여름이 저 무슨 소리를 내네? 무슨 소리야? 여름아, 무슨 소리야? 저 갈매기들 봐봐. 무슨 소리야? 자기들만의 암호인가 봐. 어. 음, 여기에 미니 수선화가 피어있을 줄. 어제 거기 수선화 동산 유기방가옥에서는 못 보던 수선화를 여기 와서 보네요. 아, 아, 여기다.
저쪽으로 가볼까? 여름아? 저쪽으로 가자. 응, 가, 여름. 이쪽으로 가. 가자고. 쭉 가자고. 그렇지, 가. 가. 가, 여름이. 가자. 쭉 가, 여름아. 가. 저기 가자, 여름아. 가자. 뛰어. 뛰어. <laughs> 이래야 못 가지. 쭉 가세요. 쭉 가자. 여기도 수선화 있네. 새우깡 없어. 어, 있는 줄 알고. 수선화 먹으면 안 돼, 여름아. 수선화 먹으면 안 돼. 아우, 춥다. 야, 춥다, 추워.
저기가 석문 방조제. 지금 저기 차가 달리는 곳이 석문 방조제 십 점 오 킬로미터. 석문 전망대. 신나요? 신나, 신나, 신나. 여름이. 거기 뭐 있어? 거기 뭐 있어? 왜? 거기 뭐가 있는데? 올라가고 싶어서 그래? 알았어, 올라갈게. 올라갈게. 여름아, 힘들어. 여름이 지금 저기 올라가고 싶은가 보다. 공원으로 올라가자. 올라갈래? 올라가자. 여름아, 올라가자. 여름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자.
못 올라와? 엄마 올려줘? 엄마 올려줄게. 일로 와. 끙끙 일로 와. 엄마 올려줄게. 올려주면 올라갈 수 있어? 으이씨. 너 거기가 높아서 그래? 가자. 어이구, 이쪽으로 가야지. 여름아, 이쪽. 이쪽으로 와. 이리 와. 옳지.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아니, 여기로 와야지. 여름아, 어, 이쪽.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여기로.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아, 왜 거기 가서 그래. 일로 와. 이쪽으로 올라가자. 이쪽으로. 아, 왜 그쪽으로 가서 그러냐고. 요렇게로 가. 이쪽으로 와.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어, 여기 올라가. 올라가. 이리 와. 야, 바보야. 너 바보냐, 지금? 이리 와. 이쪽으로. 하, 바본가 봐. 아니, 여름아. 왜 그쪽으로 가냐고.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올라가. 어머, 여름이 진짜 이상해. 올라가, 여기. 가자. 올라가자. 이리 와. 이쪽으로. 거기가 아니다. 얘 지금 바본가 봐. 아니, 좁은 계단을 놔두고 넓은 그, 그쪽으로 올라오면 어떡하니? 이그, 바보 인증. 여름 바보야. 여름 바보야. 이그 바보. 야, 여름아, 춥다. 엄청. 아, 여름 가자. 여름아. 아, 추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오늘은 나들이 하기 안 좋은 날. 어, 추운 거야. 이리 와. 아니, 그냥 그쪽으로 가면 되잖아. <laughs> 바보야. 그쪽으로 가면 되잖아. 이그 진짜 바보네 저거. 야, 호수를 보니까 멀미 나냐? 멀미가 나서 올라가자고 그런지 끙끙거려. <laughs> 아이고 참. 땅이 좋은가 보다. 여름이 땅이 좋아. 에이그 바보. 에이그 바보. 가세요. 집에. 가자. 가, 안녕. 가자.